안녕하세요. 영웅바라기입니다. 영웅님의 소식을 전해드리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은 또 하나의 새로운 대박 컨텐츠라는 주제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트로트 육상선수권 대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방송은 뽕숭아학당의 코너로 가을을 맞이하여 젊은 힘과 패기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뽕숭아학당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이외에 미스터트롯 신예인, 트롯맨 팔 인과 함께한다고 합니다. 제일 회 트로트 육상선수권대회는 기존의 아이돌들의 전유물처럼 여겨졌던 아육대 아이돌스타 육상선수권대회를 트로트 스타들과 함께하는 어른들의 볼거리로 새롭게 창조해냈다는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트육대의 신예로 참가하는 멤버는 김희재, 강태관, 김수찬, 김중연, 나태주, 류지광, 신인선, 황윤성 등이 출연한다고 하며 특별 게스트로 귀염둥이 정동원 군까지 등장합니다. 정동원 군은 팔팔 올림픽 개막식에 굴렁쇠 소년으로 시작을 귀엽게 장식하며 현장은 웃음과 재미가 가득했다고 합니다. 임영웅은 스포츠맨들로 팀을 이뤘고 영탁은 센스 그리고 팀워크로, 이찬원은 젊은 피로 승부했고 장민호는 노련미가 돋보이는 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다양한 종목에서 열띤 경쟁을 펼쳤는데요. 닭싸움, 멀리뛰기, 이어달리기, 스피드 퀴즈, 씨름 등 전통적인 가을 운동회의 대표적 즐길거리로 가득 채워졌다고 합니다. 임영웅이 선택한 싸이의 강남스타일 그리고 댄스 실력까지 보여주며 놀라움과 웃음이 가득한 유쾌한 현장의 연속이었다는 후문입니다. 땀과 열정의 트로트 육상선수권 대회가 앞으로도 매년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세대가 스포츠라는 공통의 주제로 세대를 넘어선 즐길거리를 함께 보며 이야기하고 같은 감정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매년 기대하게 됩니다. 뽕숭아 학당 십구 회는 구월 십육일 오후 열 시에 티비조선을 통해 방송됩니다. 오늘의 영웅바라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해주세요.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